요즘 들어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새해를 맞이하는 분위기가 가득했는데 어느새 설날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설 연휴는 비교적 긴 편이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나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셨을 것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현재 상황을 보면 단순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만 말하기에는 너무나도 엄중한 시기입니다. 특히 최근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보여주고 있는 편향성은 충격을 넘어 헌법재판소가 과연 존재할 필요가 있는지 의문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비판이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으며 저 또한 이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국무총리 권한대행이 된 근본적인 이유부터 짚어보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한덕수 전 총리가 국회에서 추천한 3명의 헌법재판관 후보 중 누구도 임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민주당은 이를 문제 삼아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한 탄핵을 추진했고 결국 탄핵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상목 부총리가 총리 권한대행을 맡게 되었으며 이후 그는 3명 중 2명의 재판관을 임명했지만 나머지 1명인 마은혁 후보에 대해서는 여야 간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이유로 임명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은 민주당의 행태는 납득하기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정확히 8년 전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되었을 때를 떠올려 봅시다. 당시 황교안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았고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민주당은 탄핵된 정부에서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권한대행은 대통령이 아니므로 최소한의 권한만 행사해야 한다는 논리였습니다. 결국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이 확정된 후에야 새로운 헌법재판관이 임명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민주당과 지금의 민주당은 무엇이 다릅니까? 그때의 헌법재판소와 지금의 헌법재판소는 무엇이 다릅니까? 당시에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주장하더니 이제는 그것을 문제 삼아 탄핵까지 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헌법재판관 임명조차도 민주당이 철저히 정치적 계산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더 큰 문제는 민주당이 이렇게 정치적으로 행동하는 와중에도 헌법재판소가 이를 제어하기는커녕 오히려 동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민주당의 행동에 대해 즉각적인 기각 결정을 내리거나 제동을 걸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민주당과 함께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마은혁 후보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그는 여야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최상목 권한대행이 임명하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가 직접 나서서 그를 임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2월 3일에 최종 결정이 내려질 예정이며 만약 이 결정에 따라 마은혁 후보가 헌법재판관이 된다면 이는 민주당이 헌법재판소를 장악하려는 시도의 일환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은혁 후보의 판결 이력을 살펴보면 그가 얼마나 정치적으로 편향된 인물인지 알 수 있습니다. 2009년 국회 불법 점거 사건 당시 민노당 당직자 12명이 재판에 회부되었는데 마은혁 후보는 이들에 대한 공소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죄 판결이 아니라 검찰의 기소 자체를 무효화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매우 이례적인 판결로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결국 항소심과 대법원에서는 해당 판결이 번복되었고 유죄가 확정되었습니다. 이러한 판결 이력을 가진 마은혁 후보가 헌법재판관이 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과 관련된 심판에서도 객관적인 판결을 내릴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오히려 민주당의 입맛에 맞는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헌법재판소의 독립성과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권한은 대통령과 권한대행에게 있습니다. 만약 특정 인물을 임명할 권한이 있다면 임명하지 않을 권한도 있어야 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가 이를 위헌이라고 결정한다면 이는 명백한 권한 남용이며 정치적 편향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더욱 우려되는 점은 현재 헌법재판소가 지나치게 편향된 결정을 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헌법재판소가 정치적으로 균형을 맞추려는 노력을 기울였으나 최근 들어 민주당의 영향력 아래에서 일방적인 결정을 내리고 있는 모습이 자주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마은혁 후보가 헌법재판관이 된다면 앞으로의 헌법재판소 결정은 더욱 편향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국민들은 이 문제에 대해 깊이 인식하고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국민의 신뢰를 기반으로 운영되는 기관이며 그 신뢰가 무너진다면 법치주의 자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마은혁 후보의 임명은 단순한 재판관 임명이 아니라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사안입니다. 이에 대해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고 정당한 비판을 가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